스트레스를 제거하는 목이버섯. 처서 시절이다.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는 말이 있듯이 처서는 이십사 절기 중 열네 번째의 절기다. 처서는 이름 그대로 더위가 가시고 신선한 가을을 맞이한다는 의미다. 그러나 온난화로 해가 갈수록 폭염이 극성을 부리고 있다. 금년은 가을 장마까지 온다고 한다. 흔히 처서는 땅에서는 귀뚜라미가 등에 업혀오고 하늘에서는 뭉게구름 차고 온다고 하는 속담처럼 여름이 가고 가을이 드는 계절의 엄연한 순행을 드러내는 말이다. 이맘때쯤이면 경남 창녕군은 노지벼를 수확을 한다. 이런 자연의 미묘한 변화를 사시불언이 대서하고 만물무언이화성으로 화답하여 본다. 당나라 태종 시절 장홍고가 대보잠에서 천자를 위하여 한 말이다. 즉 계절은 말이 없어도 때가 되면 어기지 않고 절로 옮겨가며 세상 모든 것은 별 다른 말이 없어도 절로 익어서 이루어진다는 뜻이다. 처서가 지나면 따가운 햇볕에 누그러져 풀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 사람 역시 자연과 마찬가지이다. 이때 인체는 진액이 부족하기 쉬워진다. 진액이 부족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기 시작한다. 이 피부를 탄력 있게 하고 트러블이 생기지 않게 하여야 한다. 아무리 더위가 기승을 부려도 아침과 저녁으로 선선해진다. 양생이란 삶을 기른다는 의미다. 사람은 태어나서 어느 정점을 지나면 절로 피폐해지고 때가 되면 다하는 법이다. 양생의 근간은 첫째 식사, 둘째 수면, 셋째 추위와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주거, 넷째 즐거운 일에 있다. 다섯째 적절한 성생활, 여섯째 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의술을 더한다. 이 여섯 가지를 유교라고 한다. 그리고 양생은 이뿐만 아니라 양생이 될 수 있는 마음자세, 즉 심법이 갖추어져야 한다. 심법이란 세상을 보는 관법에서 오는 것이다. 그리하여 양생에는 유교일관이 구비되어야 한다. 오늘날 복잡한 세상에서 우리는 항상 스트레스의 틀 위에 놓여 있다. 이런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장자의 양생심법이다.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목이버섯 볶음. 효능으로는 오장을 이롭게 한다. 가을에 인체 오장에 부족한 진액을 보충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몸 안에 쌓인 독기 배출에 도움이 된다. 재료로는 돼지고기 백오십 그램, 불린 목이버섯 오십 그램, 오이 오십 그램, 술 육 그램, 생강, 파 각각 사 그램, 소금 약간을 준비한다. 만드는 법. 첫째, 목이버섯을 하루 저녁 불려서 끓는 물에 데쳐 준비한다. 둘째, 돼지고기를 얇은 편으로 썰어 준비한다. 셋째, 오이는 어슷 썰어 준비한다. 넷째, 팬에 돼지고기와 생강, 술, 파 등을 넣고 볶다가 칠십 퍼센트 정도 익힌다. 다섯째, 사에 불린 목이버섯과 오이, 소금 등을 넣고 볶아서 완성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